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up. No one can.
네, 안녕하세요. 포마 퍼드를 잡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 킬러웨일입니다. 오늘은 솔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솔트의 개념, 투자가치, 구매방법, 가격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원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솔트는 한마디로 블록체인 기반 대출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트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기 전에 블록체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이 질문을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에 열광을 할까? 제가 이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왜냐면은 그 전에 3D 프린트나 IoT 이런 기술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그런 기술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사람들이 블록체인 기술에 엄청난 열광을 하고 있어요. 그 결론이 이렇게 났어요. 블록체인은 허락을 받을 필요가 없는 거래 시스템이기 때문에 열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2, 3년 전까지만 해도 공인인증서가 없었으면은 부를 인터넷을 통해 거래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친구한테 1,000원을 보내고 싶어요. 인터넷을 통해 1,000원을 보내고 싶은데 은행과 정부의 허락을 받지 않으면 인터넷을 통해 부를 거래할 방법이 원천적으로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공인인증서는 은행과 정부에게 허락을 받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과 정부는 이러한 거래에 독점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트코인을 송금할 때 정부한테 허락을 받나요? 아니면 은행한테 허락을 받나요? 그냥 주소만 알면 바로 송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그리고 블록체인이란 허락을 받지 않는, 허락이 필요 없는 그 거래 시스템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블록체인이란 기술로 인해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기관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은행입니다. 근데 은행에도 다양한 업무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대출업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출을 받는 것은 매우 까다롭고 매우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신용등급, 그리고 다양한 서류를 모두 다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제 대출 받으러 가면은 무슨 죄수인 양, 범죄자인 양 엄청나게 많은 과정을 거쳐서 대출을 받게 됩니다. 그냥 솔트는 이거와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신용등급, 다양한 서류를 제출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암호화폐를 담보로 현금을 빌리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솔트 메인 사이트입니다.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담보로 맡기게 되면 그에 해당되는 돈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작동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에 해당되는 비트코인을 담보로 맡긴 다음에 그거에 smart contract, 스마트 계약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담보로 맡겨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거에 해당되는 80%에 해당되는 현금을 지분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800만 원을 지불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매달 이자를 지불해야 되고 돈을 모두 다 갚았을 경우 암호화폐를 다시 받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1000만 원에 해당되는 비트코인을 담보로 맡기고 800만 원 돈을 받았어요. 그리고 800만 원 플러스 이자를 모두 다 갚게 되면 비트코인을 다시 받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누가 솔트에서 돈을 빌릴까라는 질문이 떠오르실 거예요. 첫 번째는 단순 대출을 하고자 하는 개인들이 돈을 빌릴 거예요. 그러니까 뭐 차를 사거나 집을 사고 싶은 분들이 대출을 할 겁니다. 두 번째로 재투자를 하고자 하는 개인들이 돈을 빌릴 거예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건 진짜 위험하니까 여러분 제발 하지 마세요. 진짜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그 스마트 계약서에 넣어서 담보로 맡긴 다음에 현금을 받아요. 그 다음에 그 현금으로 다시 비트코인을 사는 이런 재투자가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 매번 진짜 말씀드리지만 이건 진짜 위험하니까 무리한 투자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빌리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ICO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ICO들은 암호화폐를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암호화폐를 퀀텀이면 퀀텀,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이런 거를 맡긴 다음에 담보를, 그러니까 대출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채굴자들. 채굴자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암호화폐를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담보를 맡기고 돈을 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오실 거예요. 솔트란 코인은 그럼 뭐 하는 코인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멤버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돈을 빌리려면 솔트가 없으면 빌릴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00달러를 빌리려면 매년 1솔트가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멤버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빌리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솔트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솔트 투자 가치의 긍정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대출업은 블록체인 사업 중에서, 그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사업 중에서 가장 주목받을 사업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출업은 수익성이 매우 높은 사업입니다. 세 번째로 제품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플랫폼이 작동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 전에 출시가 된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보시게 되면 벌써 76억을 빌렸습니다. 되게 많이 빌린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익성도 높고 제품 완성도가 꽤 있는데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차트에서 제품이 완성된 거 꽤 있거든요. 근데 그것 플러스 수익성까지 있는 사업들이 생각보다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솔트 같은 경우는 이 두 조건을 모두 다 충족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솔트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는 해요. 근데 위험이 따릅니다. 되게 위험해요, 투자할 때. 그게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정부 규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소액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투자할 생각 있으시면 소액을 투자하세요. 그러니까 잃어도 상관없을 만한 액수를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얘네 백서를 보시게 되면 이 정부 규제에 대해서 되게 길게 그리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를 얘네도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아직도 검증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품이 나오긴 했지만 이게 제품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충분한 검증을 받지 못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구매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업비트에서 하실 수 있고 두 번째로 Binance로 송금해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업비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기준으로만 구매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신 다음에 솔트를 구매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비트코인을 누르시고 솔트를 치시게 되면 여기에 솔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기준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업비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을 여기다 송금을 하신 다음에 Binance라는 거래소에 송금을 하신 다음에 이 솔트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더리움 기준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은 송금할 때 돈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솔트 가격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가격 분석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종합을 해서 여러분 전달하는 역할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엘리어트 웨이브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지금 웨이브가 1, 2, 3, 4, 5가 다 끝난 상태이고 지금 ABCD 가격 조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격 조정이 거의 다 끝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정확히 몇 달러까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게 왜 그러냐면 혜진씨가 아직 그거에 대한 리뷰를 올리시지 않으셨어요. 근데 지금 ABCDE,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가격 조정식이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격 조정 후 목표 설정이 되게 되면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모두 다 혜진씨 블로그로 꼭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코인 리뷰로는 센트라, 스텔라, 에이다 아니면 임의로 다른 코인을 아무거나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아크를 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아크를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다른 코인들이 너무 중요한 게 많아서 아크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할게요. 근데 좀 나중으로 미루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정보만 드리자면 아크 같은 경우 지금 목표가 14.5달러로 세팅이 됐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부탁드리고 여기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다양한 정보를 기재해놨으니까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킬러웨일이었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us. No one can.